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고압 이탄을 설치해 볼 건데요. 이전 영상에서 이 이탄들의 준비물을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드디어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떨리는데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사실 이탄을 정말 설치를 안 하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정말 음성수초 매니아거든요. 이탄 안 써도 되고 조명 강하지 않아도 되니까 귀차니즘인 저한테 정말 딱인 수초인데, 그런데 보시다시피 여기 앞에 있는 부세들이 시름시름 앓는 거예요. 아, 역시 부세 파란드라는 이탄을 넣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드디어 고압 이탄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이왕 설치를 한 김에 다음부터는 더 고급 수초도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이고요. 일단은 먼저 이 파란 봄베 잘 설치를 해봐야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실린더에 레귤레이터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솔레노이드가 달려있는 레귤레이터고요. 제품에 대한 설명은 앞전 영상에서 준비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1부 영상 봐주세요. 레귤레이터 연결구에 오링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달아주도록 할게요. 이거를 연결할 때 스패너를 쓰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나사 쪽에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주는 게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오히려 그런 것들이 마모돼서 이탄이 샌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손으로만 저는 꽉 잠가주도록 할게요. W21.8이라는 규격인데 우리나라 봄베 22mm에 잘 맞는 것 같고요. 다행이에요. 걱정했는데 이게 근데 잠긴 건가? 그리고 레귤레이터를 잠그고 봄베를 천천히 열어볼게요. 왜 안 열리지? 겁이 나서 못 열겠어. <laughs> 아, 왜 안 열리지? 아휴. 에? 열린 것 같은데 살짝만 열어둔 채로 이게 왜 자꾸 돌아가는 걸까요?
지금 보시면 내압이 한 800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 분배기를 달아볼게요. 왜 내압이 다시 올라갔지? 지금 한 900이 됐어요. 이상하다. 어쨌든 분배기를 달 건데 이렇게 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레귤레이터에 같이 동봉되어 있는 버블 카운터를 달아줄 거고요. 먼저 버블 카운터의 위쪽 부분 나사를 제거를 하고 버블 카운터를 달아줬고요. 그리고 물을 조금 채워줄게요. 그리고 분배기를 달아줄게요. 뭔가 굉장히 삐뚤어졌는데 일단은 위에 조절기도 다 잠가 놓을게요. 시계 방향으로 다 잠가 놓고 위쪽에 버블 카운터를 장착시켜 줄게요. 위쪽 호스 연결 부위는 잠깐 빼두고 이 아이도 잠깐 빼두고 좀 떨어뜨려서 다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를 잘 달았습니다. 그럼 이제 물도 넣어봐 줄게요. 뭔가 부스러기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 이렇게 버블 카운터까지 장착을 했고요. 이 조절기를 이용해서 얼마만큼 1초에 방울이 올라가는지 셀 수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잠궈 놓고 쓸 생각이고요. 이 기능이 있으니까 미세 조절기는 따로 달지 않을 거고, 여기에서 역류 방지 기능이 있으니까 역류 방지기도 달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위에 고압 호스를 연결시켜 주도록 할게요. 고압용 에어 호스고요. 기존 에어 호스보다 굉장히 단단하긴 해도 가위로 잘 잘려요. <laughs> 이 에어 호스 끄트머리를 나사산이 있는 반대쪽으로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 아이를 이렇게, 와, 꽤 빡빡하네요. 끝까지 끼워 넣어서 감아주도록 할게요. 세면 안 되는데 <laughs> 비눗물 검사를 하면 좋다고 하는데 한번 해봐야 될까요? <laughs> 열심히 꽉 감아줬어요. 다음 것도 해줄게요. 완성! <laughs> 아, 정말 힘들었어요. 그러면 위치를 옮겨줄게요. 짠! 이렇게 바닥에 내렸고요. 저는 외부 여과기 옆쪽에 둘 생각이에요. 이 축양장 밑에 높이를 생각해서 이 봄베를 구매하게 되었고, 제가 구매한 봄베의 높이는 42cm라고 해요.
하지만 이렇게 레귤레이터 장착하고 버블 카운터까지 장착하니 상당히 높아지고요. 높이 꼭 생각하시고 봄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솔레노이드 밸브에 이 타이머를 연결할 건데 시간이 6시부터 11시까지만 해두었어요. 이렇게 해놓고 전원 연결해서 쓸 생각이고요. 그리고 전원 연결선을 꽂아주고 요거는 솔레노이드 밸브에 연결을 해주는 건데 앞쪽에 꽂아두면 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꽂았습니다. 지금 한 방울도 나오지 않고 있는데 밸브를 조금 열어볼게요. 오! 보이세요? <laughs> 이탄이 나오고 있어요. 왜 안 나오지? 다른 데서 새고 있나? 왜 위에가 안 나올까요? 되게 잘 나오는데 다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아, 이 압이 부족했나 봐요. 여기 좀 세게 트니까 이쪽에 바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좀만 약하게 하고 여기도. 근데 여기 나오는 속도에 비해서 위엔 너무 다른 것 같은데 왜지? 아무래도 좀 이상한 것 같아서 지금 역류 방지기를 반대로 꽂은 호스를 여기에 꽂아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쪽에서 만약에 공기가 나오더라도 역류 방지기에 의해서 공기가 이쪽으로 못 가니까 막히겠죠? 한번 그렇게 달아볼게요. 아이고, 보기는 좀 그렇지만 <laughs> 예비 차원에서 한번 달아봤고, 그러면 한번 다시 틀어볼게요. 오, 네, 확실히 아까보다 훨씬 더 잘 분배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 빈 구멍에서 새고 있었나 봐요. 이렇게 역류방지기 달아서 막아주었고요. 아, 여러분, 여기서 지금 뽀글거리는 거 보이세요? 지금 비누칠한 건 아니고 물이 올라와서 뽀글거리고 있는 게 발견됐는데 이쪽 연결구가 새나 봐요. 다시 체결을 해줘야겠어요. 지금 분배기를 다시 분리를 했고요. 여기 원래 이런 고무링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서 이거는 분배기에 달려있던 부품이고요. 이렇게 달아주고 다시 분배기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쪽에서는 계속 공기가 나오는데 이쪽에서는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열어놨는데도 아무래도 여기서 계속 새는 것 같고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로도 새서 지금 마지막 시도로 파란색 오링을 껴봐줬고요. 이번에도 안 되면 정말 어떡하지? 마지막 시도 해보겠습니다. 오링 넣으니까 드디어 안 새요. 이게 에어를 확 틀면 아까 전에 여기서 막 뿌글뿌글 샜거든요. 지금 하나도 안 새요. 위에서도 동일하게 공기방울 나오고 있고요. 으아, 낮추면 낮추는 대로 동일하게 양이 나오고 있어요. 와, 진짜 오링이 답이었네요. 드디어 새지 않는 레귤레이터와 분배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럼 잠시 잠가놓고 어항에 연결을 해놓을게요. 짜자잔! 이렇게 버블 카운터 밑에 어느 어항으로 가는 건지 이름표를 써붙여 놓았고요. 새우 어항의 디퓨저에서 이만큼씩 이탄이 나오고 있어요. 예전에 새우들이 이탄 중독에 걸린 적이 있어서 정말 이만큼만 소량 넣어줄 생각이고요. 지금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새우 어항인데 나중에 청소도 한번 해주고 확 달라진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만자니타 항의 그로비타 디퓨저예요. 처음에는 굵은 공기방울이 나오다가 나중에 가늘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이탄으로 인해서 달라지는 모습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오늘 이렇게 고압 이탄 정말 정말 힘들었지만 완성했습니다. 예! 진짜 기쁘고요. 솔직히 아까 전에 했을 때는 진짜 이거를 내가 시도하면 안 되는 거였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해내고 나니까 뭔가 뿌듯한 성취감도 들고요. 저처럼 고압 이탄 입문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더 이상 수족관에 가서 이탄 없이 죽지 않는 수초 있냐고 여쭤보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도움이 돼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끝났다.
지금 설치한 지 3일 정도 되었는데 여기 텅 빈 거 보이세요? <laughs> 이 물이 다 역류해서 이쪽에 가득 차 있어요. 이런 일이 발생을 해서 제가 이쪽에 역류 방지기 결국 달아줬는데 그래도 이렇게 물이 흘러서 밑으로 가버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아이 제가 망가뜨린 것 같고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교체하니까 큰 문제 없이 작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대로 유지하면서 계속 쓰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되는 사항 있으면 업데이트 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